빚 걱정 없는 내일 함께 만들겠습니다. 최의곤 변호사입니다. 이 서류 이렇게 써서 내도 괜찮을까요? 이 한 장의 서류 때문에 내 개인 회생이 기각될까봐 밤잠을 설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. 법원은 의외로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스타일을 맞춰주는 것만으로도 통과 가능성이 확 올라갑니다. 지금부터 알려드릴 작성 요령을 알면 법원이 딱 좋아하는 서류로 인정해줍니다. 이건 단순한 양식 채우기가 아닙니다. 시험지의 정답처럼 법원이 원하는 기준이 분명히 존재합니다. 예를 들어볼게요. 같은 내용을 담고 있어도 어떤 서류는 법원이 성실하다고 느끼고 어떤 서류는 허술하다, 신뢰가 안 간다고 판단합니다. 바로 그 차이를 만드는 작성 요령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 보시면서 나도 이런 식으로 작성해봤다, 이건 몰랐다 싶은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. 첫 번째, 날짜와 항목 정리는 가계부처럼 해주세요. 특히 변제계획안, 채권자 목록, 수입 지출 내역 등은 가계부처럼 정리된 게 법원이 가장 좋아하는 형식입니다. 날짜 순서, 항목명 통일, 숫자 정리, 반복된 지출에 대한 설명이 반드시 들어가야 해요. 법원은 논리적 흐름을 중시합니다. 날짜가 중구난방이면 그 자체로 불성실하다고 판단할 수 있어요. 두 번째, 수입이 불규칙한 경우에는 근거자료 첨부가 핵심입니다. 예를 들어 배달대행 프리랜서처럼 매달 수입이 다른 분들은 입금 내역 캡처, 거래처명, 기간 등을 꼼꼼하게 넣으세요. 가장 중요한 건 왜 이 금액이 적정한지 설명하는 것. 법원은 단순한 금액보다 합리적인 계산 근거를 신뢰합니다. 세 번째, 가족 상황은 구체적으로 적어야 합니다. 예를 들어 부양 중인 아버지 있음이 아니라 만 칠십 세, 기초연금 수령, 생활비 월 삼십만 원 지원 중 이런 식으로요. 이게 왜 중요하냐면 실제 변제금 산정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. 실제 사례로 부양가족 두 명이냐 세 명이냐에 따라 변제금이 수십만 원 차이 나기도 합니다. 네 번째, 채무 내역은 모두 적어야 합니다. 숨긴다고 이득이 되는 게 아닙니다. 오히려 신뢰도만 잃게 됩니다. 법원은 누락된 채무를 발견하면 바로 기각하거나 보정명령을 내릴 수 있어요. 모든 채무를 투명하게 있는 그대로 적는 것이 유리합니다. 다섯 번째, 사유서 진술서는 이야기하듯 쓰되 감정이 아니라 사실을 중심으로 써야 합니다. 죄송합니다.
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도 좋지만 언제 어떤 일로 수입이 줄었고 어떤 노력을 했으며 회생을 통해 재기하고자 한다 는 식의 구체적인 사정이 중요해요. 서류는 그냥 종이 한 장이 아닙니다. 법원과의 첫 면접, 첫 인상입니다. 이왕이면 깔끔하고 정리된 인상, 그리고 신뢰가 가는 자료를 내는 게 좋겠죠. 이런 작성 요령을 알고 있는 것과 모르는 것, 결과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 혹시 내가 준비한 서류가 불안하다면 오늘 알려드린 기준에 맞춰 한번 다시 점검해 보세요. 잘 정리된 서류 하나가 회생 성공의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.